손편지는 제가 데뷔하고부터 오늘까지 안 읽은 게 없습니다. 한 장이라도 전달이 안 된 거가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제 손에 들어온 거는 한 글자도 빼먹지 않고 다 읽었어요. 그래서 다음 카페는 사실 좀 양이 많기 때문에 제가 바쁜 날은 그냥 자고 막 이렇게 쌓일 수도 있는데 웬만하면 다 읽어요. 저 손편지는 자부심이 있습니다. 진짜 다 읽었어요. 손편지의 매력은 쓰는 건 팔이 아플 수도 있고 내용을 고민할 수도 있고 실제로 쓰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기도 하고 머릿속에 있는 내용을 정리하기까지의 시간이 걸리거나 아니면 그거에 대해서 좀 고뇌하는 경우도 있는데, 읽는 거는 막상 읽을 때는 읽는 사람은 정말 재밌게 읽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 그냥 글씨만 써져 있는데 그 사람의 온기라 해야 되나요? 온기라면 좀 이상한데 고민의 흔적? 약간 그런 게 약간 녹아 들어가 있는 것 같아서 그게 재밌어. 난 손편지 읽을 때 제일 좀 마음이 그런 게 뭐 내용이 두서없어서 미안하다라는 것도 있고 글씨가 형편없어서 미안하다라는 것도 있고 급하게 쓰느라 뭐 두서가 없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그런 게 다 들어가 있어야 꾸밈이 없는 뭔가 온전한 택배를 받은 느낌이고 그런 걸 너무 노력하려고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. 왜 이 편지 왜 이렇게 두서가 없어? 이렇게 읽은 거 한 개도 없으니까 당연하겠지만 정말 편하게 편하게. 그래, 편지 쓰는 사람은 편지지 고를 때부터 이미 생각한단 말이야. 그걸 읽는 사람은 잘 알고 있어야 돼요.